교감해볼까요? 오케이, 좋아요. 교감 정리하겠습니다. 자, 교감 이번에 패치가 됐죠. 패치가 돼가지고 원래 기존 스킬 트리에서 이끼늪, 공증과 반각을 책임지던 이끼늪이 사라졌습니다. 이끼늪이 사라져서 이끼 빼고 넣을 스킬을 대체할 필요가 생겼어요. 그에 대안에 대한 스킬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스킬들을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고창이 5600 데미지에 요정도 캐스팅 13, 1.3초, 8초 쿨을 가지고 있는 거를 비교했을 때 전폭, 대붕, 마질, 그리고 나머지 스킬들은 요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윙드까지도 해가지고 좀 비교를 해봤어요. 굳이 따지자면은 윙드, 마질, 전폭 요 세 개가 대체제로서 쓸 수 있는데요. 일단은 윙드는 먼저 탈락합니다. 왜냐면은 캐스팅이 2.5초 그리고 쿨은 10초. 근데 딜은 전폭보다 살짝 좋은 정도예요. 근데 전폭은 캐스팅도 빠르고 쿨 타임도 비슷하기 때문에 윙드를 쓸 이유가 없다. 전폭이 훨씬 낫죠. 그래가지고 전폭이 맞고요. 근데 그 대항마로서 마질을 보니까 단일 데미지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보면은 2배 정도가 차이가 나죠. 근데 보면은 10홍을 줬을 때 8초, 그리고 무력화가 압도를 박은 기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아마 140이 넘을걸요? 140 무력화가 넘기 때문에 이걸 8초마다 우겨 넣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이점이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DPS 차이가 있느냐를 비교해 봤을 때 쓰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전폭이냐 마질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자라는 근거를 가지고 DPS를 측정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DPS 측정을 해봤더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실 전폭을 쓰냐 마질을 쓰냐는 당연하겠지만 전폭이 더 딜이 셉니다. 전폭이 딜이 더 센데 보면은 한 0.7%? 그러니까 이제 딜 편차가 1%, 뭐 많게는 한 3% 정도겠죠. 1, 2, 3, 뭐 요 언저리로 DPS 편차가 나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아직까지는 좀 취향의 영역으로 갈릴 수 있을 것 같아. 무력을 좀 더 중요시하면은 그런 마질을 쓰고, 그리고 딜이랑 뭐 약간 내 고점을 뽑으려는 쪽을 생각을 한다면은 전폭을 쓰고 해도 됩니다. 그리고 사이클적으로 봤을 때는 둘 다 홍염 멸화 홍염을 다 줬을 때 마질은 물정 마질로 사이클이 야무지게 굴러가고요. 그리고 전폭 같은 경우는 비교를 해보면 요거는 전폭 대붕을 쓰면 사이클이 또 쿨 타임이 또 이쁘게 정렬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쿨 정렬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뭐 도진 개찐이야. 그래가지고 요거는 내가 딜을 더 중요시할 것인가 아니면 무력을 중요시할 것인가 요거를 생각하면서 취사 선택하시면 되겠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 뭐 물정을 방출로 바꾸느니 레이네를 채용하느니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취향의 영역인 것 같고, 정배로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전폭이나 마질 둘 중 하나를 넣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하다가 말았던 충격적인 결과, 바로 쌍직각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냥 결론부터 말할게요. 교감은 이제 교감이 아닙니다. 교감을 1만 넣는 게 좋아. 아니면 아예 안 넣거나. 이 교감 서머너의 딜 비중이 줄어들고 지금 보면은 마질이 들어가고 뭐 전폭이 들어가고, 즉 일반 스킬의 딜 비중이 늘어났잖아요. 고로 상소의 중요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래가지고 교감은 이번 패치로 쌍직각을 무조건 가야 한다? 이거는 아닌 말이지만 이번 패치로 무조건 상소 3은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딜이 차이가 확 납니다. 요건 3분 평균 딜을 비교했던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 상소 1, 그리고 나머지는 상소 3을 다 채용을 했습니다. 딜이 꽤나 유의미하게 차이가 나죠. 이 말은 즉 뭐냐, 교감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상소가 중요한 겁니다. 상소의 value가 너무 높아지고 교감은 어차피 소환수가 없기 때문에 고점을 뚫을 수가 없어서 교감을 3을 쓰든 뭐 1을 쓰든 아예 안 쓰든 의미가 없어요. 그냥 상소를 쓰냐 안 쓰냐, 상소를 1을 쓰냐 3을 쓰냐, 상소가 중요한 거지 교감은 쓰잘데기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정리를 좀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감이 켈시온 딜도 올려주기 때문에 1분 각성 딜도 체크를 해봤는데 켈시온이 조금만 더 힘을 내줬으면, 켈시온이 이 아덴 수급 75% 뭐 마이너스 시킨 거를 다시 롤백 해가지고 막 좀 힘을 좀 내줬으면 또 모르겠지만, 네, 켈시온이 아무리 야랄발광을 하더라도 상소의 value가 훨씬 높습니다. 교감의 value는 구립니다. 근데 이게 교감이 직각이 문제냐? 그건 아니에요. 교감은 직각이 문제라기보다는 스킬 세트, 여기에 있는 스킬 중에 소환 스킬이 너무 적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이거든요. 죄다 일반 스킬이에요. 일반 스킬, 일반 스킬. 소환사인데 소환 스킬이 슈르디, 엘시드, 마리린, 파우르 단 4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벌어진, 아무리 패치를 하더라도 이 교감의 고점은 뚫을 수가 없습니다. 교감의 고점을 뚫기 위해서는 교감 직각을 바꾼다? 이거는 진짜 안 좋은 생각이고요. 그냥 스킬을 추가해야 됩니다. 교감 스킬의 추가가 정말 절실해진, 네, 그런 교감 패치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소, 즉 일반 스킬의 비중이 늘어났기 때문에 슈르디 멸화 빼고요. 그리고 마리린 같은 경우도 과거에 뭐 홍염을 줘가지고 정령의 축복으로 좀 딜 비중 올린다 이런 식으로 썼었는데, 이거 그냥 다시 롤백, 다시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교감을 쓰시고 그 다음에 홍염도 그냥 빼시고 멸화만 주세요. 그 다음에 고대 정령도 멸화, 그리고 마질이나 전폭 둘 중 하나 멸화 주시고 홍염도 마질이나 전폭 홍염 주시면 됩니다. 슈르디 멸화도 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석 세팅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클 같은 경우도 정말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엘시드가 반각이기 때문에 슈르디와 엘시드를 먼저 이렇게 소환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환수 2마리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킬 쿨 돌아오는 거 쓰면 됩니다. 사이클 없고요. 그냥 이제부터 그냥 쿨 돌아오는 거 쓰면 됩니다.
아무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그냥 쿨 돌아오는 거 돌리면 끝이에요. 더 이상 아무런 사이클이고 뭐고 그런 거 없고 그냥 뭐 스킬 캔슬, 스킬 모션 캔슬 뭐 이런 거나 해두든가 뭐 이런 거 하면 좋은 것 같아. 뭐 한마디 마지막으로 하자면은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교감 유저, 지금 저는 상소를 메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교감의 유저를 대표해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솔직히 좀 해. 근데 과거에 제가 교감을 했고 서머너의 시작은 교감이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조금 얘기를 하자면, 최초에 우리 333331 없었을 때, 그때 3 5개 각인만 있었을 때 매혹의 상삼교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막 했었잖아. 과거에 쌍직각으로. 그러다가 쌍직각 패치가 되면서 이제 환각 쓰면서 상삼교일로 해가지고 환각 잘 쓰고 있었어. 환각이었는지 매혹인지 이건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런데 이제 쌍직각 패치가 완전히 상소를 쓰게끔 리메이크가 되면서 상삼교일에서 교삼삼일로 패치가 됐습니다. 기억이 새록새록 나실 거예요. 그죠? 이렇게 쓰다가 그리고 다시 오늘 패치로 인해서 교감 3의 value가 떨어지고 상소 3의 value가 올라갔습니다. 뭐야? 그 말인즉슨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레전드 패치가 됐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버프인가요? 버프인데요. 아니, 버프가 아닐 수도? 이 버프가 <laughs> 무력 버프. 또 뭐 저점이랄 게 있나? 교감은 저점이 굉장히 높은 교감을 더 저점으로 올려줬다. 뭐함? 아니, 저점이 높고 고점이 낮은 캐릭은 고점을 올려주던가 아니면 컨셉을 살리던가 둘 중 하나를 해줬어야 됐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게 정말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컨셉을 살리기 위해서는 하루빨리 신규 소환 스킬의 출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네, 뭐 패치가 됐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지 않은 교감 입장에서는요, 그런 패치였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아무튼 교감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끝.